네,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 밀크코인을 볼 건데요. 밀크코인 관련된 최근에 나온 소식과 앞으로의 방향성에 대해서 제가 하나하나 말씀드릴 거니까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나는 좀 급해서 이렇게 빠르게 답변을 원한다라고 하시면 상단에 나와 있는 번호로 숫자 이 번과 동시에 이렇게 문의 내용까지 같이 한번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실시간으로 답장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어떤 질문이든 간에 상관없고요. 늦은 시간에 보내주시면 다음날 아침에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아무 때나 편하게 문의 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제 답변으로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시 밀크로 넘어오시게 되면 제가 어제 영상에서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전고점 부근까지의 추가적인 try가 나올 수 있다고 말씀드렸고요. 돌파 이후에 안착까지 나와준다라고 하면 이 년 장기 이평선까지 추가적인 반등이 나올 수 있다고 말씀드렸죠. 다시 말해서 밀크 같은 경우에는 손익비가 굉장히 좋은 자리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무조건 매수해 두시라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어제 보시게 되면 비트의 보유량이 아시아에서 큰 폭으로 증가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먼저 김치코인을 보시라고 말씀드렸고요. 김치 중에서도 대장코인인 밀크를 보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로 보시게 되면 에스케이플래닛과 블록체인에 관련된 이 엠오유를 체결했기 때문에 말씀드렸던 전고점 부근까지의 try 충분히 기대해 볼 수 있겠고요. 그리고 돌파 이후에 안착까지만 나와준다라고 하면 이 년 장기 이평선 부근인 칠백오십 원 부근까지의 추가적인 반등 우리가 충분히 노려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밀크만 공략하시는 것도 좋지만 지금 전체적인 시장의 분위기를 보세요. 최근에 비트코인의 조정이 계속해서 나왔기 때문에 오전에 단기로 먹고 나올 수 있는 코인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밀크는 밀크대로 공략하시면 되고 남아있는 현금으로 단기 매매까지 병행한다라고 하시면 보다 더 큰 수익, 보다 더 좋은 결과를 만들어 가실 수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도 한번 단타로 수익을 만들어 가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이나 단기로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위에 나와 있는 번호로 숫자 이 번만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는 즉시 어, 바로 답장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매수가와 매도가, 어, 손절가와 동시에 지금 당장 매수해야 되는 이유까지 디테일하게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매수하시고 나서 어, 목표가에 매도만 걸어두시면 되기 때문에 우리 초보자분들도 따라하시기가 굉장히 쉽겠죠. 자, 보시게 되면 이날 추천드리고 나서 정확하게 바로 다음날 급등이 이어진 모습이죠. 제가 천만 원 이하로 매수하시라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크게 드셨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단 이틀 만에 어, 한 이백십만 원가량의 수익금이 나오셨다라고 보시는 게 좋겠고요. 이번에 소액으로 들어오셨다라고 해도 몇십만 원가량의 수익이 다 나오셨을 겁니다. 당연히 일체 비용 드는 부분이 없기 때문에 전혀 부담 가지실 필요 없고요. 다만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도움이 되셨다면 채널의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드릴게요.
여러분들은 저로 인해서 충분한 수익과 계좌 복구하시면 되고요. 저는 여러분들에게 수익과 정보를 제공해드림으로써 구독, 좋아요 받고 채널 성장시킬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서로 간에 상부상조할 수가 있는 거겠죠. 자, 그래서 마지막으로 밀크 같은 경우에는 호재거리들이 계속해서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하방의 그림이 나오기보다는 반등의 그림을 이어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겠고요. 물론 밑으로 빠진다라고 해도 바닥에서 역헤드앤숄더와 동시에 큰 공구리가 이미 만들어졌었기 때문에 현재가 밑으로는 굉장히 강력한 바닥이 이미 만들어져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말해서 내려오더라도 반등이 나올 수밖에 없다는 거고요. 이 바닥에서 들어왔었던 힘들의 이탈이 아직까지도 없기 때문에 절대 이번 파동으로 끝날 코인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충분히 이 파, 삼 파가 나올 수 있다라는 거죠. 물론 밀크나 단기 종목들을 공략하실 때 애매한 타점에서 무작정 들어간다라고 하면 단기 관점에서 큰 손실을 유발할 수도 있기 때문에 우리가 정확한 타점이 나왔을 때 전략적으로 진입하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위에 번호로 숫자 이 번만 남겨주시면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소통방 입장 링크 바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들어오시게 되면 제가 당연히 매수부터 매도까지 어, 싹 다 잡아드리고 있고요. 물론 이전 고점에 물려 계신다라고 하시면 비중과 평단가를 포함해서 질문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제가 개개인의 포트에 맞춰서 어디까지 얼마나 가져가야 될지 상세하게 안내 도와드리고 있기 때문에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충분히 도움을 받아가 보시기 바라고요. 소통방에서는 이렇게 단기 매매까지 병행하실 수 있게끔 신호까지 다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같은 시장이 오히려 단기로 큰 수익을 얻어가실 수 있는 시장이기 때문에 챙겨가실 수 있는 수익은 다 챙겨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여기 계시는 지금 천오백 명이 넘어가는 구독자분들이 뭐 바보도 아니고 나한테 도움이 되는 것도 없는데 이 방에 계속 계실 이유는 없겠죠. 내 투자에 있어서 도움이 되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계속 이 방에 계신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일체 비용 드는 부분은 없습니다. 다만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드릴게요. 이 모든 것들을 무료로 제공하고 있는 이유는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로 채널을 성장시킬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수익을 보셨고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라고 하시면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번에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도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